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어떻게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십니까? 내일부터 추석 연휴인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차량 영상을 보실 때쯤엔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연휴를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차량은 BMW사의 최고이자 최초의 SUV인 1세대 X5 모델이 되겠습니다. 짜잔!
Okay, boys, take your positions. Roger that. Looks like we're taking the scenic route. Okay, back right, you've got some water. I'm on it. Front right, you've got ice. 2 o'clock. Got it. Okay, giant mud patch in 3, 2. Woo! Man, I love this job.
The new BMW X5 with xDrive, a revolutionary new all-wheel drive system that watches over you, shifting power where you need it, when you need it.
BMW의 X5는 1999년도 1세대 E53 모델을 시작으로 2018년도에 4세대인 G05 모델까지 BMW의 최고의 SUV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왜 자꾸 최고, 최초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 BMW의 SUV 모델 같은 경우는 미국에 있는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생산이 됩니다. 그게 뭐 대단한 일이냐고 생각하시겠지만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BMW 공장은 그냥 SUV만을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그만큼 BMW 내에서 굉장히 큰 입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게 최고이자 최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BMW에서 최초로 만든 SUV인데 그게 참 웃긴 게 뭐냐면은 처음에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 만들었어. 아니 얘네가 무슨 이 SUV를 계속 만들었던 애들처럼 차를 잘 만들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당시에 랜드로버와 같은 회사였기 때문에 랜드로버에 있는 레인지로버에서 많은 부분들을 가지고 와서 그 정보를 심었습니다. 랜드로버가 어떤 회사입니까? 회사가 설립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SUV만 만들던 회사잖아요. 그 SUV만 만들던 회사에 있는 모든 노하우를 그냥 BMW 1세대 E53 X5에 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E53 X5라고 하면은 BMW SUV 중에 최고라고 지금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당시에 랜드로버에서 만든 레인지로버를 보시면은 거의 지금 X5와 비슷합니다. 하다못해 차키까지 똑같아요. 물론 기능적인 부분들이 그렇다는 거고요. 엔진은 BMW 엔진을 갖다가 썼어요. 마찬가지로 랜드로버에서 당시에 나왔던 레인지로버도 BMW 엔진을 썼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SUV가 가지고 있어야 될 어떤 바이블 같은 그런 것들만 전수를 받아서 집어넣었다라는 거죠. 사설이 너무 길었는데, 자, 그래서 현재까지 이 BMW X5 저도 4.4, 3.0 두 모델을 소유하고 있었을 정도로 저도 이 차량에 대한 어떤 애정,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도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던 멋진 차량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X5 E53 모델의 가격이 오늘이 제일 싸요. 내일 되면 더 올라가고 내일 모레 되면 더 올라갑니다. 정말 이런 기가 막힌 명차를 우리나라에선 1,000만 원 미만대에도 좋은 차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아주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게 이 차량이 4.4 모델이 아닌 M54 엔진을 장착한 3.0i 모델이에요. 이 BMW X5 E53 모델 같은 경우는 4.4가 V8 4.4, 남자는 또 V8 아닙니까? 정말 그게 명기인데, 오늘 보시는 모델은 연식은 너무 좋아요. 2005년식, 후기죠. 후기. 2007년도까지 출시가 됐기 때문에 후기에 많은 부분 좋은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엔진이 조금 아쉽다라는 그런 말씀을 미리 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heck.
자, BMW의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M54 3.0 엔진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미션은 GM이에요. GM 5단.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4.4 같은 경우는 ZF 6단 미션이기 때문에 솔직히 3.0i보다 연비가 더 좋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워낙 또 N62와 ZF 미션 자체가 궁합이 또 좋아서 3.0 M54 엔진 같은 경우는 227마력을 갖고 있고요. 4.4인 N62 엔진 같은 경우는 282마력을 가지고 있어요. 거의 60마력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100번 뭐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려도 소용이 없어요. 정말 한 번만 핸들 잡고 한 번만 달려보면 바로 느낌 옵니다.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여러분들 레인지로버 4.4 당시에 나왔던 모델 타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솔직히 레인지로버 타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시는 부분이 이게 SUV야? 이런 느낌 많이 갖거든요. 마치 그 승용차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오히려 진짜 3.0 엔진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지금 SUV, 준대형급 SUV를 타고 있다 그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4.4 같은 경우는 너무 부드러워 가지고 뭐 정말 악셀 한번 딱 올리면은 그거는 뭐 진짜 할 말이 없어지는.
그런 엔진을 가지고 있죠. 오늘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 2003년도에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는데 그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후기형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범퍼, 헤드램프 요 부분에 약간 변형이 있습니다. 원래 초창기에 나왔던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할로겐이었어요. 할로겐이었고 제논 방식은 2003년 이후에는 기본 옵션이 되었지만 그 전에는 옵션 사양이었습니다. 자, 헤드램프 보시면은 이렇게 angel eye, BMW의 당시의 상징이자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자 꿈이었던 angel eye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Kidney 그릴이, 어우, 콧구멍이 지금 뭐 이렇게까지 내려왔지만 당시에는 이 kidney 그릴도 굉장히 큰 거였습니다. 럭셔리 SUV답게 뭐 헤드램프 워셔라든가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이런 것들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드 보시면은 이렇게 굴곡을 지어준 게 아주 강함의 어떤 상징, 이 은색이 SUV에서 어울리기가 참 어려운데 BMW X5 같은 경우는 정말로 이 실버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립니다. 아, 나 진짜 지금 너무 사심 그냥 가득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휠은 19인치 2550에 19 타이어를 장착합니다. 당시에 19인치, 그때 당시에는 거의 17인치, 18인치가 주를 이뤘을 때인데도 그때 당시 이 스포츠성을 가미한 SUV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19인치 멋진 휠을 장착을 했고요. 근데 요런 이제 사이드 부분 보시면은 이런 사이드 몰딩, 이런 사이드 몰딩은 당시에 유행했던 그런 조금 오래돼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 당시에 나왔던 차들이 다 그래요. 이렇게 보시면은 감독님 저기 한번 보여주시면은 246 같은 경우도 사이드 몰딩이 있죠. 사이드 몰딩이 따로 있어요. 하지만 요즘 나오는 차량들에서는 보기가 힘든 이런 사이드 몰딩이 있죠. 이런 사이드 몰딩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타차가 가격을 했을 때 데미지를 방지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휀다에 보시면은 휀다에는 이렇게 사이드 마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후방 시인성이 좋은 사이드 미러인데요. 이 E53 X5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지금도 제가 방금 이렇게 미끌했는데 요 사이드 미러 고장이 많아요. X5의 고장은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한 4가지 정도, 4-5가지 정도로 딱 압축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사이드 미러도 고질병 중에 하나고요. 이게 이제 좋은 옵션들을 많이 넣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렇게 후륜 서스펜션이 self leveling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고가의 장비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self leveling 요 부분도 조금 고질병 중에 하나였습니다. 고장이 자주 난다고 해서요. 캐릭터 라인 보면은 이 굴곡과 각을 잘 어울려서 잘 버무렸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남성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또 이 차량이 여자가 또 여성분들이 운전하면 또 굉장히 멋있습니다. 굉장히 뭔가 터프해 보인다고 그래야 되나? 좀 야성미가 넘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상단에 roof rack Roof rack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후기형 모델이라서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형 모델 같은 경우는 선루프만 들어가는 그런 방식이고요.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시인성이 정말 너무너무 좋죠. 당시에 SUV들이 고급형 모델 같은 경우는 보여드릴게요. 1단, 자, 2단 이런 식으로 원가 절감하면은 이런 거 꿈도 못 꿉니다. 근데 당시에 굉장히 럭셔리 SUV라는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일게이트 자체를 2단으로 분리해서 레저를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정말로 그때 당시에 이런 기능들을 어떻게 생각해냈습니까? 처음에 SUV를 만드는 회사에서. 자, 보십시오. 자, 선반 150kg까지 짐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이런 선반도 옵션입니다. 이 옵션이 들어간 차들이 흔하진 않은데요. 뒷좌석 시트가 reclining 기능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짐을 실을 때, 더 큰 짐을 실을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뒷좌석에 탄 승객이 굉장히 편안하게 시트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박, 캠핑, 레저 활동하는 데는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후기형으로 들어가면서 이 사륜이 AWD,
가만 앉아있어봐. 그거 앉아있어봐.
어? 안돼 안돼, 이거 야야야야야, 이거 괜히
이거 되네. 그래도 150 된다며.
어휴, 야, 아유, 차주분이 또, 야, 저 무거운 거 좀 올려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아, 내가 어디까지 했지?
AWD.
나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끊고 있어. 2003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AWD 형식으로 변경이 돼요. 그래갖고 all-wheel drive라고 해서 이제 운행, 주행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사륜을 배분하는 그런 기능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공도에서 운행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다. 왜 SUV는 X5다 이렇게 뭐 답이 나와 있는 게 그냥 뭐 허풍은 아니에요. 정말로 잘 만들고 좋은 차가 맞습니다. 그리고 탱크죠, 탱크. 뭐 내구성 좋고요. 지금도 차주분이 이 차 판다 그러면 저는 지금도 다시 가지고 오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 X5의 사랑, 아, 접어야지. 아이고, 그만 사야 돼. 그래서 이렇게 실용성 좋은 테일게이트를 가지고 있는 이 X5, 아, 정말 여러분들 하단부 보시면은 이렇게 디퓨저 형식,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여기가 레저 활동을 하면서 탈 수 있도록 견인고리를 편안하게 장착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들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힘이 끌고 가는 견인력이 엄청나니까요. 뒷좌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 보시면은 럭셔리 SUV라는 게 이런 커튼, 뒷좌석 커튼도 이렇게 자동은 아니지만 이런 게 있다라는 게, 이런 부분 하나하나 만든다라는 게 정말 원가 절약을 안 했다라는 거죠. 사이드 에어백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제가 뒷좌석에 한번 앉아 볼게요. SUV라서 그런지 이렇게 뒷좌석도 올라타기에는 원래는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있는데 사이드 스텝이 이 차량은 장착을 아직 안 해놔서 좋다. 좋네요. 편합니다. Armrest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Legroom 적당하죠. Legroom 적당하고 headroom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자, 뒷좌석 송풍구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뒷좌석 heating 그리고 AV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의 승객이 전혀 답답할 일이 없겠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차주분이 이렇게 블랙으로 천가리를 해놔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안락한 기분마저 드는 실내입니다. 이건 뭐 랭글러 내리는 거랑 비교했을 때는 뭐 비교도 안 됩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내릴 수 있고요. 자, 운전석. 자, 운전석 보시면은요, 큼지막한 도어 trim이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 게 특징이고요. 윈도우 스위치 보시면은 요 버튼이 사이드 미러 전동 접이식 버튼이 요 버튼입니다. 그리고 전체 auto로 되어 있는 윈도우 스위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이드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스위치를 보시면요, 이때 당시에도 이런 auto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안개등 그리고 후방 안개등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tilting 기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Telescopic 기능까지 들어간 게 고급차라는 느낌이 강하게 오는 그런 실내, 그리고 실내 높이도 이렇게 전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메모리, steering wheel 보시면은 굉장히 적당한 파이수의 steering wheel이고요. Cruise control 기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핸들 따뜻하게 만드는 heating 기능이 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 관련 조작 버튼, trip 조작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계기판은 4구의 아날로그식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Trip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픽셀이 고질적인 부분인데 많이 깨져요. 근데 하나도 깨져 있지 않은 걸 보면은 그만큼 관리에 소홀하지 않았다라는 거. 상단에 이렇게 큼지막한 송풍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AV 인터페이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에어컨 컨트롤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Proto 방식이고요. 그 밑에 보시면 heating, 그리고 경사로, 그리고 DSC, 트렁크, PDC, 타이어 공기압. 그 밑에 보시면은 컵홀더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armrest 보시면 이렇게 2단으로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야, 언제까지 열리는 거야? 야, 뒷좌석에 있는 분들은 정말 쾌적하겠다, 쾌적하겠어. 오, 바로 시승 가죠, 그냥 열어놓고. 자, 가봅시다. 신형 예찬론자인 이 감독님을 모시고, 자, 오늘 또 이런 명차를 한번 같이 시승을 해보는데요. 이제 어디 놀러 가는 것 같죠?
딱 진짜 놀러 가는 것 같네, SUV.
오프로드 나가는 것 같아? <laughs>
제가 사실은 SUV랑 경유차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네.
근데 이거는 너무 좋다.
느낌 좋지? 난 정말 이 X5를 너무 좋아해. 난 사랑해, 진짜.
야, 이거는 뭐, 오,
진짜 놀러 갈만 나겠다. 자, 제가 지금 자동차 전용 도로로 나와 봤습니다. 나와서 지금 악셀을 조금 밟아 봤는데 바로 느껴지는 건 일단 견인력이 3.0이라서 제가 그런 느낌이 드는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근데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조금 지금 굉장히 타이트하고요. 4.4만 돼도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그 여유로움을 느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3.0도 몰아보시고 4.4도 한번 몰아보시길 개인적으로는 의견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느낀 바로는 저는 지금까지 X5를 가지고 있으면서 한 번도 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 야, 요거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어야겠네.
개방감이 오픈카 탄 건 느낌?
탐나네 이건. 그래서 제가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4.4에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간 후기형 차량을 지금이라도 당장 가지고 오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타도 너무 좋네요. 다시 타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 X5 모델을 지금 딱 타보니까 드는 생각이, 아, 놀러 가고 싶다, 빨리 놀러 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 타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정숙합니다. 운전 포지션만 안 본다면은 내가 승용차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포근하고 안락한 그런 주행감을 가지고 있죠. SUV지만 한번 규정 속도까지는 한번 쭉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 감독님한테 이걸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야지 안 무시하지.
그래도 반응이 바로바로 오네.
아, 그럼요. 근데 이게 3.0이야. 중량 2톤이 넘는 이 차를 지금 끌어내는 이 힘이 3.0이 이 정도인데 4.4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기가 막히겠죠. 제가
이 덩치에 3.0을 가지고 순간 폭발력이 이 정도면은 4.4면은 정말 물건일 것 같은데요.
네. 그죠? 아, 이 실키식스 이 엔진음이 또 이게 또 매력이지. 아, 좋다. 정말 진짜 이 E53 X5를 제가 지금 한 15년 만에 다시 탄 것 같아요. 15년 만에 다시 탄 것 같은데 지금 타도 역시는 역시야. 확실히 지난번에 그 랭글러와는 또 맛이 다르죠.
전혀, 전혀 다르네요.
요거는 확실히 좀 그 스포츠성이 가미가 많이 되었다라는 걸 또 느낄 수 있는 시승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의 1세대 X5 E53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보신 모델은 3.0 모델이고요. 그 외에 4.4, 4.6, 4.8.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이 지금까지 가장 많은 판매고를 올렸던 3.0i 모델이죠. 아, 3.0D 모델도 있었긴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가솔린 모델만 출시가 되었죠. E53 X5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요, 239 5 시리즈의 바디에 랜드로버의 SUV 기술력의 집약체, 이렇게 보시면은 간단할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정리 잘했는데? 자, 오늘 너무 사심이 가득 담겨진 촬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E53 X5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차량이에요. 지금이라도 당장 한 대 드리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촬영 내내 말도 너무 많았고 기분도 너무 좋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E53 X5를 생각하신다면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뭐 이 차량을 잘 복원을 해서 탈 생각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고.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예전의 로망이었기 때문에 그냥 한번 타보고 싶다, 그렇다면 X, 이 X5 모델들이 정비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 쉽지 않는다라는 거는 아마 이 가격적인 부분이겠죠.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이 차량 가격이 너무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뭐 차량을 구입을 하시겠다라면 저는 엄청나게 추천을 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추석 연휴 기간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